둘, 셋.
Go Run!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키 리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키 리더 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 막내 예리입니다.
이렇게 춥고 어두운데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되게 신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벌써 날이 요즘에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벌써 빨리빨리 어둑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렇지만 화성의 열정은 끊임없습니다. 화성의 열정답게 저희가 빨간색으로 맞춰서 입어봤거든요.
맞아요. 일부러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하이키의 서울이라는 곡이고요. 이어서 불빛을 꺼트리지 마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이 곡도 굉장히 에너지틱하고 신나는 곡이니까 같이 즐겨주세요, 여러분.
그럼 바로 이어서 저희의 더블 타이틀곡이었던 불빛을 꺼트리지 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